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어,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읽게 되는 성경 본문입니다. 에, 오늘 사순절 묵상집을 먼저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실 수 있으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한 아이의 아버지가 어머, 예수님께 한 말입니다. 할 수 있으면 이것이 생, 사람의 생각입니다. 가능성이 있으면 시행하는 것이 인간의 상식 아닙니까? 만약 할 수 없다면 포기해야 마땅합니다.
사람의 일은 언제나 그 가능성에 달려 있습니다. 그에게는 귀신 들려 고통당하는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아이는 말을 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었습니다. 더구나 그 귀신은 아이에게 경련을 일으켜 뒹굴게 하고 물속에 던지기도 하고 불 속에 던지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자식의 고통을 바라보는 아비의 마음은 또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 아이를 고통에서 풀어줄 수 있다면 무엇인들 못하겠습니까? 아버지는 어렸을 때부터 알아온 아이를 위해 백방으로 뛰었습니다. 하지만 헛수고였습니다. 마침내 아버지는 아이의, 아이를 예수님 앞으로 데려왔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하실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으면 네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 그에게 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가능성을 묻는 아버지에게 예수님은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가능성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생각입니다. 예수님은 병자들을 피동적인 수혜자로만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들도 아니 그들이야말로 믿음을 가지고 당당히 고통을 이겨 자신을 구원해 낼 주체로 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게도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아버지의 고백입니다. 자신의 믿음이 턱없이 부족함을 토로하는 고백입니다. 부족하고 부족한 믿음입니다. 내놓기는 너무도 부끄러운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지만 진실한 믿음입니다. 포기할 수 없는 간절한 믿음입니다. 작은 믿음이지만 마침내 구원을 이루어낼 겨자씨 믿음입니다. 믿음은 교만한 신념이 아닙니다. 믿음은 겸손한 기도입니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을 먼저 알 필요가 있는데, 바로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그러한 경험을 하고 내려오셨을 때입니다. 변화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렇게 변화되는 그 역사를 경험했는데, 정말로 신비한 경험을 하고 내려왔는데 이 세상은 문제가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이 세상의 모습을 이렇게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와서 보니까 십사 절에 이에 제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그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왜, 왜 이렇게 변론을 하고 있는가? 여기 변론이라고 나와 있지만 더 정확하게 말하면 논쟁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먼, 그 예수님께 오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제자들이 그 귀신을 쫓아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논쟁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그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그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온 것은 아니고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시면서 그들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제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제자들이 이것을 고치지 못했다는 그 말로부터 사건이 시작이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십구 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귀신 들린 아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귀신이 쫓겨나가지 못했다 하는 것은 바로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다 하는 것이에요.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믿음을 가졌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심, 그리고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신다, 하나님이 이 시간도 역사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믿는 그 마음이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 중요한 말씀이죠. <clears throat> 이십삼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오늘 이십삼 절 말씀도 믿음이 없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아이를 데리고 옵니다. 자, 그런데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 절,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자들 앞에서 그것을 그 귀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다가 예수님 앞에 나오니까 귀신이 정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귀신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귀신은요, 사람에게 어떤 특정한 괴롭힘을 주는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사람을 괴롭힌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그 귀신이, 귀신이, 그 귀신은 어떤 귀신인가 하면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특징을 가지고 사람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빛 되신 예수님 앞에 나오니까 예수님이 빛이 되시죠. 빛 되신 예수님께 나오니까 그 귀신의 정체가 드러났다 하는 것입니다. 귀신은 어둠의 세력입니다. 어둠은 빛이 있으면 빛 앞에서는 힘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귀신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정체를 숨, 숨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래, 그러기 때문에 그들을 우리는 어둠의 세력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 앞에 그들의 정체가 드러날 뿐만 아니라 예수님 앞에, 예수님 앞에서는 힘을 쓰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들은 그, 그래서 예수님 앞에는 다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귀신만 그 정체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아버지도, 그 아버지도 정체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이십일 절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귀신이 정체를 드러낼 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우리들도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놓아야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나를 내놓지 않으면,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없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귀신이 정체를 드러내고 내가 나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놓을 때 문제는 해결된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나를 정말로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내놓고 나의 문제, 내가 이렇게 누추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문제가 많습니다. 내가 이렇게 죄악 가운데 있습니다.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겸손히 내놓아 나의 문제를 해결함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는 것을 도와달라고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이십사 절 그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렇게 간곡하게 예수님께 그의 소원을 아뢰 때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십니다. 귀신을 향해서 명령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권세, 예수님의 권세, 그 권세를 가지고 그 권세를 가지고 선포할 때 악한 세력은 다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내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어, 모시고 그 예수님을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예수님 앞에 우리가 굴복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권세가 주어지게 되고 그 권세로 악한 세력을 물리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영적 권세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십오 절에 그런 명령을 듣고 그 귀신이 소리를 지르고 아이에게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갑니다. 이십육 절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그럽니다. 귀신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이제 그가 장악했던 그 사람에게서 쫓겨나갈 때 얼마나 이제 자기의 거처를 잃어버리게 되니까, 그 거처를 잃어버리게 되니까 발광을 최후의 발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예, 잠깐 동안, 잠깐 동안 귀신이 그렇게 발광을 하며 최후의 발악을 하며 이렇게 잠시 동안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간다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고 하지만 아니다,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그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맨 마지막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이십구 절 같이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런 종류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람을 괴롭히는 모든 악한 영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것들, 이것은 기도 외에는 나갈 수 없다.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전체적으로 종합을 한다면 믿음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믿음이 없는 것만 이야기하지 않고 마지막에 기도 외에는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믿음과 기도는 상관성이 있다는 것이죠. 믿음을 갖기 위해서 내가 늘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더욱더 기도 많이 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를 힘입어서 믿음 안에, 믿음 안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앞에서 귀신이 떨고 귀신이 정체가 드러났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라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귀신이 발붙일 수가 없는 것이죠. 너무나 환하고 밝은 그 나라, 그 나라에 어둠의 세력이 들어오지 못하고 그 어둠의 세력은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 앞에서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을 바로 신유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늘 기도하고 믿음 안에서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간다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되는 것이고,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갈 때 우리 안에는 악한 영들이 역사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늘 건설하는 우리들, 그래서 악한 세력은 침범하지 못하는, 악한 세력은 조금도 틈타지 못하는 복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각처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든 송현의 가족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늘 승리하며 악한 세력을 제압하고 악한 세력이 조금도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영적으로 무장하고 승리하는 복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